안녕하세요. 반가워요. 오늘의 지완스픽은 제가 예전에도 여러 번 소개해드렸던 퀸잇이 일 주년 기념행사로 다양한 그런 이벤트와 함께 예쁜 옷들, 또 할인 폭이 큰 옷들 많더라고요. 오늘 제가 퀸잇에서 찜한 옷들 좀 퀸잇으로부터 받아서 입어보고 여러분들하고 재미있게 꼼꼼히 좀 따져볼게요. 여러분들 퀸잇 앱 많이들 까셨죠? 어, 퀸잇 앱에서 지금 보면은 가을 이월 상품 오픈 특가부터 시작해서 편안함이 다르다, 뭐 플레이텍스 입점, 정말 다양한 이벤트가 있고요. 구월에 즉시 할인 쿠폰팩 뭐 이런 거 다 있네요. 또 정장look과 데일리 룩으로 이래서 쭉 내려보면은 어, 마음에 드는 예쁜 옷들이 꽤 있더라고요. 지금 뭐 퀸잇 단독 이렇게 버튼 뭐 셔츠라든지 어, 제가 보고선 또 뭐 에이앤디 아틀리에 all blending 체크 자켓 삼 종, 이 가격 실화냐. 정말 어떤 때는 가격 너무 저렴한 것보다 좀 저 가격 있는 거를 구매를 해요. 또 보면은 뭐 유진이 폭스 후드 양모 코트, 다양하게, 어, 괜찮은 옷들이 수시로 바뀌면서 막 있어서 제가 찜한 옷들, 내가 찜해둔 옷들 이렇게 좀 클릭을 해볼게요. 지금 여러분들 제가 찜해둔 옷은 다양하게 있는데 제가 마리끌레르부터 좀 소개를 해드릴게요. 제가 처음으로 찜한 게 마리끌레르 노버튼 벨티드 트렌치 코트인데요. 어, 이렇게 클릭을 하고 딱 들어가면 너무 예쁜, 어, 예쁜 언니가 <laughs> 이렇게 청바지에다가 그 블랙 폴라넥을 입고 화이트 셔츠 입고 굉장히 멋, 멋진 룩이에요. 정말 누구나 입을 수 있고 누구나 입어보고 싶은 룩인데 지금 쭉 보면은 저는 특히 이 코트에 점수를 주는 게, 어, 벨트를 안 맸을 때 아주 편안한 룩으로, 이지 룩으로, 그러나 스타일리시한 룩으로 툭 떨어지는 느낌이 굉장히 예쁘고요. 어, 지금 이렇게 벨트를 맨 모습을 보면은 버클이 사이드로 가도 되고 센터로 와도 되고 허리를 강조하면서 아주 스타일리시하게, 어, 지금 보니까 이게 한 칠만 구천 원 정도의 가격이에요. 칠십삼 퍼센트 퀸잇 일 주년 특별 특가인데 이 가격 실화냐 할 정도로 제가 받아봤을 때 꽤 만족스럽고 스타일리시한 거예요. 그리고 제가 정말 트렌치 코트도 하면 딱 요런 스타일을 입고 싶었는데 지금 뭐 셔링이 허리 부분에 잡히는 것부터 시작해서 뒤를 딱 돌면 뒤에 날개와 함께 버튼이 벨트에 딱 들어가서 그것도 포인트고요. 어, 좀 사람을 스타일리시하게 해주는 그런 트렌치 코트여서 정말 십 점 만점에 저는 뭐 가성비, 스타일, 옷의 패브릭, 어, 십 점 줄 수 있는 트렌치 코트예요. 어, 제가 입은 모습을 봐도 이렇게 백 하나만 딱 뭐 포멀한 거 든다면은 아주 정장 룩으로도 손색이 없고요. 뭐 화이트 이너라든지 또 뭐 이렇게 좀 다크한 네이비 이너까지 매치를 시키면서 멋지게 입을 수 있는, 어, 그런 트렌치 코트예요. 벨트를 매도 예쁘고 또 이렇게 풀어서 뒤로 벨트를 가게 해도 아주 릴렉스 되게 예쁘게 입을 수 있는 꾸안꾸의 정석이죠. 소매에도 벨트가 있고요. 그래서 이렇게 소매를 조여주면서 더 좀 그 옷에 그 디테일이 살아있게 그렇게 표현을 해주고, 또 가슴 부분에 포켓이죠. 그 포켓까지도 디자인으로 들어가서 정말 만족스러운, 어, 받아보고 더 아, 괜찮다, 예쁘다 했던 트렌치코트였어요. 마리끌레르 두 번째 제가 좀 찜한 그, 어, 퀸잇 일 주년 기념의 그 점퍼는 사파리 후드 롱 점퍼가 되겠어요. 다크 네이비 컬러죠. 저 네이비 컬러는 정말 휘뚜루마뚜루 언제나 그냥 속에 아무거를 입어도 상관없이 훅훅 걸치고 나갈 수 있는 편안한 그 점퍼가 되겠어요. 특히 보면은 저 롱 후드 점퍼 같은 경우는 또 뒤에 모자가 이렇게 달려 있어서 비가 오나 눈이 오나 하면 좀 <laughs> 뒤집어 쓴다 그러나요? 이렇게 머리를 좀, 어, 뒤집어 써서 보호할 수가 있고요. 어, 소매에 그런 그 고무줄 셔링이라든지 디테일이 지금 아주 예쁘게 많이 들어가 있는데요. 어, 전체적으로 릴렉스된 룩이에요. 딱 떨어지는 룩이 아니라 릴렉스되는 룩이고, 어, 두 가지 컬러가 있었어요. 브라운 컬러와 네이비 컬러가 있는데 저는 좀 네이비를 좋아해서 네이비 컬러를 찜해서 받아봤고요. 특히 릴렉스된 룩이라 그러죠. 그냥 휘뚜루마뚜루 아무렇게나 입을 수 있는 그런 룩으로, 어, 뭐 자세히 보면은 이 목 부분이 많이 감싸져요. 이 후드가 달려 있어서 목 부분이 많이 감싸져서 이게 가을이 깊어지면서 목도 좀 이렇게 보호하면서 입으실 수가 있고요. 특히 뒤를 보면은 뒷절개선이라든지 뒷단의 스티치, 이런 꼼꼼한 스티치도, 어, 가격 대비 굉장히 디테일이 많이 들어가 있는 거 만족스럽고요. 또 뒷단 트임이 있어서 좀 더 이렇게 여성스럽게 입을 수 있는 사파리 그 점퍼가 될 것 같아요. 어, 여러분들이 아마 요런 거는 하나 있으신 분도 많을 거예요. 그런데 없으시다면은 요, 어, 사파리 롱 후드 점퍼도 제가 강추해 드리고요. 마리끌레르에서 두 개를 제가 이렇게 좀 찜해 봤다면은 그 다음에 제가, 어, 지센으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지센도 꽤 괜찮더라고요. 저 코트 같은 경우는 심플한데 굉장히 멋스러움이, 정말 제가 저걸 택한 이유는 딱 한 가지, 사이드의 벨트 때문에 선택을 했어요. 트렌치 코트의 멋스러움과 캐주얼함 플러스 시크한 느낌이 벨트 한 줄이 툭 떨어지는데, 저 벨트를 자유자재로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의 허리선을 강조할 수도 있고 또 좀 더 릴렉스되게 입을 수도 있는데, 어, 백을 들고 멋을 낸 그런 모습, 특히 제가 버뮤다 쇼츠를 입고서는 조금 멋을 내봤고요. 심플하면서 캐주얼, 그러면서도 시크함을 잃지 않은 룩으로 좀 표현을 해봤고요. 그 옆에는 또 청바지를 입고, 어, 단추를 다 풀으면서 벨트를 매지 않아서 이지 룩으로 한번 입어봤어요. 이 체크 배색이 있어서 더 멋스럽게 입을 수 있는 트렌치 코트, 아주 롱 필요하시지 않는다면은 심플하고 간단하면서 멋을 부린 이 트렌치 코트가 참 예쁜데요. 앞모습에 two 버튼, 뒷모습에 벨트로 포인트를 줬을 때 허리가 좀 더 잘록해 보이는 느낌, 그런 느낌으로 심플한 이런 네이비 컬러의 어, 지센의 요 트렌치 코트도 강추. 오늘 제가 여러 가지 아우터 퀸잇 일 주년 기념으로 좀 준비를 해봤는데 다 마음에 들어서 아, 어느 거를 베스트로 뽑을까, 제가 일 번이 베스트라 그랬는데 막 망설여지는 순간이고요. 지금 보여드리는 거는 겨자색의 여성 탈착 후드 사파리 트렌치 코트가 되겠어요. 어, 모자를 띄었다 붙였다 하는 탈착 후드인데 전체적으로 색깔이 고급스러운 머스타드 컬러죠. 약간 도톰한 그런, 어, 질감이 있고요. 제가 키가 커서 좀 약간 짧아 보이는 느낌이 있지 결코 짧지 않은 그런 느낌으로 예쁘게 몸을 감싸는, 어, 그런 코트가 되겠어요. 특히 후드가 달려있는 건 제가 참 좋아하는 그런 디자인인데 후드가 멋스럽게 달려있고요. 어, 앞에서 보면은 뭐 이렇게 버튼으로 막 여밈을 하고 포켓이 있고 또 뒷모습에 뭐 후드부터 시작해서 뒤에 그 뒷단 트임에 버튼이 하나 딱 있어서, 어, 디테일까지도 굉장히 예쁘게 정말 표현을 해준 그런, 어, 버튼 타입의 트렌치 코트가 되겠어요. 뭐 부츠를 신는다든지 아니면 백을 좀 캐주얼하게 든다든지 하면서 예쁘게 어울릴 수 있는, 어, 지센 사파리 후드, 어, 트렌치 코트 보여드렸고요. 그 다음에 지센에서 제가 하나 더 골라봤어요. 십만 원대 미만에서 아, 요 코트 괜찮다 그런 느낌으로 어, 여성 그 싱글 트렌치 코트인데 사실은 제가 이렇게 사진으로 보는 것보다는 좀 입은 게 더 예쁜 것 같다는 그런 생각이 들고요. 역시 뭐 청바지라든지 뭐 이너를 화이트 top도 뭐 다크한 top, 네이비 top으로 가도 예쁘게 어울릴 수 있는, 어, 싱글 베이지 트렌치 코트가 되겠어요. 뒤에 뒷 날개가 있고요. 단추를 잠그지 않고 벨트를 뒤로 했을 때의 느낌도 굉장히 멋지게 어우러지는데 단추가 센터에 오는 게 아니라 사이드 부분으로 가서 내려오면 더욱더 이렇게 단추를 잠갔을 때 예쁜 모습이 표현이 돼요. 어, 뿐만 아니라 뭐 카라가 약간 이렇게, 이렇게 폼이 잡혔다 그러나요? 스탠딩 칼라는 아니지만 딱 폼이 잡혀서 더 좀 깔끔하고 정갈한 룩을 주고요. 뒷 날개, 뒷 날개선이 있고 또 앞에도 포인트의 어깨가 있어서 굉장히 스타일리시하게 입을 수 있는 트렌치 코트가 되겠어요. 베이지 컬러로 보시면 되고요. 어, 버튼이 블랙으로 들어가면서 포인트를 주고 있는데 이렇게 어색한 버튼이 아니라 예쁘게 잘 어울려지는 버튼이고요. 뒷모습으로 가면은 뒷날개와 함께 이렇게 벨트선이 딱 있는 게 더 좀 안정된 느낌으로 고급스럽고 소매단도 굉장히 고급스러운 처리를 해주고 어, 뒤트임이 있고 안감 처리도 잘 해주어서, 어, 굉장히 점수를 줄 수 있는, 요 정도면 고급스럽다, 요런 트렌치 하나면 괜찮다 한, 입었을 때 또 스타일이 나는 그런 지센의 트렌치 코트로 어, 마무리를 하면서 제가, 어, 베스트밸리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베스트밸리에서 아우터 두 개를 한번, 어, 찜해보고 골라서 입어봤는데요. 약간 퀼팅 패드예요. 뭐 이런 퀼팅 패드는 가을 겨울 엄청 유행을 하죠. 그런데 전체적으로 버튼이 조금 색다르게 들어간 거, 그것도 좀 포인트가 될 수 있고요. 벨트가 있고 포켓에다가 전체적으로 뭐 이렇게 스탠딩 카라까지 예쁘게 입을 수 있는 어, 그런 어, 퀼팅 벨티드 카라 자켓이 되겠어요. 어, 전체적으로 지금 이렇게 뭐 제가 입은 모습을 봐도 예쁘죠. 뭐 예쁜 백 하나만 딱 들고 퀼팅 패드의 그런 좀 고급스러움을 더 해줄 수도 있고요. 이렇게 뭐 큐롯 반바지라든지 청바지 스포티하게 때로는 좀 세미 정장 룩으로 입으면 예쁜 그런 룩인데요. 어, 전체적으로 어, 퀼팅이 예쁘게 들어간, 입었을 때 촉감이 톡톡하고 가벼우면서 좋은 퀼팅 벨티드 카라 자켓. 저는 이 벨트를 사이드로 이렇게 리본을 묶는 걸 좋아하기 때문에 이렇게 입었을 때 예쁘고 큰 포켓이 있어서 더욱더 안정감과 실용성을 겸비한, 또 어, 소매단을 걷어서 예쁘게 이렇게 V로 올라오게 입을 수 있는 그런 퀼팅 자켓. 어, 요렇게 퀼팅으로 좀 가벼운 거 원했다 하시는 분들, 어, 이게 칠십이 퍼센트의 그 markdown을 했네요. 삼십오만 구천 원짜리가 십만 구백 원, 십만 원 정도. 마지막으로 베스티벨리 어, 네이비 스트라이프 자켓 좀 보여드릴게요. 어, 제가 이거를 네이비라고 해서 찜하고 받아봤는데 블랙 색상에 가까워요. 여러분들 혹시 마음에 드시면은 여러분들도 한번 판단해 보시기 바래요. 그런데 정말 꽤 마음에 드는 예쁜 자켓이에요. 입으니까 날씬하고 굉장히 스타일리시한 느낌, 특히나 감도 톡톡하고 좋고요. 스트라이프가 이렇게 막 들어가 있는 그런 좀 날씬해 보이고 키 커 보이는 그런 룩이에요. 버튼이 더블 버튼이죠. 그런데 여밈은 후크로 여밈이 돼 있어서 어, 입었을 때 아, 스타일리시하다 그런 느낌이 들고, 제가 보통 육십육, 지금 제가 입은 사이즈는 육십육이에요. 예쁘게 딱 잘 맞고 떨어지는 육십육 사이즈고, 큐롯 반바지랑 입었을 때 캐주얼한 느낌과 세미 정장의 느낌이 같이 나서 그것도 예뻤고요. 또 이렇게 정장 자켓을 청바지랑 입었을 때 멋스러움, 뭐 하얀색 백 하나만 딱 들어줘도 약간 더 스타일리시한 느낌이 나죠. 어, 이것도 뭐 칠십일 퍼센트의 그 markdown을 해서 십만 이천 원이네요. 십만 이천구백 원. 어, 블랙 자켓, 특히 이렇게 스트라이프 원하시는 분들 지금 보여드리는 스트라이프 네이비 포멀 자켓, 포멀 라인 자켓을 한번 어, 찜해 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퀸잇이 이렇게 그 일 주년 특별 이벤트가 많다 보니까 예쁜 제품들이 꽤 있더라고요. 오늘은 제가 앱으로 이렇게 찜해서 받아봤는데 다 제 마음에 드는 좀 괜찮은 그런 퀸잇 일 주년 기념 특가 상품들이었어요. 아우터 종류를 한번 쫙 이렇게 준비해 봤는데요. 여기서 뭐 트렌치코트 필요하신 분, 또 패딩 필요하신 분, 아니면은 이렇게 뭐 스트라이프 자켓 필요하시는 분, 이렇게 어 좀 하나 정도 나 저거 필요하다 하면은 가격 대비 만족도, 스타일, 디자인, 뭐 소재 다 괜찮은 것 같아요. 퀸잇 일 주년 기념 너무 축하드리고요. 엄청 반응이 뜨겁다 그래요. 어, 여러분들도 어떠셨나요? 퀸잇 앱 깔고 뭐 구매하셨다는 분들, 저도 주위에 친한 분들한테 많이 좀 이야기를 들어서 어, 소개해드릴 때마다 저도 굉장히 기분 좋고 또 설레게 제가 좋은 거 막 이렇게 찜하고 골라보고 뽑아보는데요. 어, 여러분들 좀 제 영상 도움 되시고 또 퀸잇 앱 세일 많이 하니까 <laughs> 좀 선택해서 올 가을 겨울 예쁜 멋쟁이로 좀 거듭나시기 바래요. 이렇게 저희가 저렴한 옷을 득템해서 페피로 한번 나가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아, 여러분들 오늘 영상 도움 되셨나요? 어, 영상 도움 되셨으면 뭐 좋아요, 구독도 해주시고요. 오늘의 지완스픽은 퀸잇 일 주년 기념 아우터 전이었어요. 시청 감사드려요.